예, 안녕하세요. 이변은 있다 이동현 변호사입니다. 어, 오늘은 따돌림을 당한 경우 가해 학생이 이를 부인하고 있다면 어떻게 대응해야 되는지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들어가기에 앞서서 어, 최근 교육부가 어, 열여섯 개 시도 교육감과 초중고등학생들을 대상으로 실시한 이천이십일 년 일 차 학교폭력 실태조사 결과에 따르면 학교폭력 피해 유형별 비중이 언어폭력이 사십일 점 칠 퍼센트, 집단 따돌림이 십사 점 오 퍼센트, 그 다음에 신체적 폭력이 십이 점 사 퍼센트 등으로 이렇게, 예, 조사됐습니다. 어, 여기서 보시면 알 수 있듯이 집단 따돌림이 이 위를 차지하고 있는데, 어, 이처럼 집단 따돌림을 당한 경우, 집단 따돌림 같은 경우는 좀, 어, 이를 입증할 수 있는 게 조금 애매한 경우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하에서는 어떻게 그거를 대응해야 되는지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들어가기 앞서, 어, 학교폭력, 즉 학교폭력 예방 및 대책에 관한 법률에서 학교폭력이랑, 어, 그 다음에 이제, 어, 따돌림에 대해서 어떻게 정의하고 있는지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은, 어, 학교폭력은, 어, 그 학교 내외에서, 예, 제가 뭐 첫 시간에도 말씀을 드리긴 했는데, 어, 앞에 영상에서도 말씀을 드리긴 했는데 학교 내외입니다. 내외. 그래서 학교 안 뿐만 아니라 학교 밖에서 발생하는 일도 학교폭력에 해당합니다. 그리고 학생을 대상으로, 즉, 어, 대상이 학생이어야 됩니다. 뭐 요거는 뭐 제가 앞에 영상에서 다 얘기했으니까 그냥 간략하게만, 예, 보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보시면 뭐 행위가 뭐 상해, 예, 폭행, 감금, 협박, 약취, 유인, 명예훼손, 모욕, 공갈, 강요, 강제적인 심부름, 성폭력, 따돌림, 여기 나도, 예, 여기 나오지 않습니까? 여기 예, 따돌림, 사이버 따돌림. 요즘에 뭐 이슈가 되는 것들이 보통 뭐 <clears throat> 만나서 되는 것들이 따돌림, 그 다음에 이제 어, 인터넷상으로 되는 게 따, 사이버 따돌림인데 지금 코로나로 인해서 사이버 따돌림이 좀 많이 발생하고 있습니다. 어, 그 다음에 이제 정보통신망을 이용한 음란, 폭력, 정보 등에 의하여 신체, 정신 또는 재산상 피해를 수반하는 행위를, 어, 말합니다. 그리고 그 학교폭력 예방 및 대책에 관한 법률에서 따돌림에 대해서도 정의를 하고 있습니다. 따돌림에 대해서 그럼 어떻게 정의를 하냐? 음. 즉 학교 내외에서, 어, 여기서도 학교 내외 나오죠. 예, 학교 내에서 두 명 이상의 학생들이, 어, 특정인이나, 음, 특정 집단의 학생들을 대상으로 지속적이거나, 예, 반복적으로 신체적 또는 심리적 공격을 가하여 상대방이 고통을 느끼도록 하는 모든 행위를 의미합니다. 어, 여기서 보시면 따돌림 같은 경우 약간 좀, 좀 포괄적으로 규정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포괄적으로 규정되어 있는데, 어, 그래서 이제 성립이, 어, 쉬울 거라고 생각하시는 경우도 생각보다 되게 많습니다. 그런데, 어, 이거를 판단할 때 학교폭력대책심의위원회에서는 이거를 판단할 때 단순히 뭐 주장으로만 판단하는 게 아니라 여러 객관적인 자료들을 바탕으로 하기 때문에, 어, 이거를 솔직히 따돌림을 입증하는 거는 뭐 조금 이렇게 쉽진 않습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들을 좀 잘 입증하는 게 제일 중요합니다. 특히나 이제 오늘의 주제처럼 이제 가해 학생이 이를 부인한다면, 어, 이를 입증, 뭐 혐의를 인정하면은 당연히 뭐 학교폭력 인정되고 이제 그에 대한 뭐 어떤 적절한 조치가 나오게 되는데, 이제 만약에 부인하고 있는 경우에는, 어, 이를 모두 이제 피해 학생 측에서 다 입증, 피해 관련 학생 측에서 다 입증을 해야 되기 때문에, 예, 그런 부분이, 어, 좀 쉽지 않습니다. 그래서 좀 적극적으로 대응해야 되는 면이 있습니다. 어, 그러면 이제 좀 더 구체적으로 알아보면, 어, 여기서 보시면, 어, 따돌림, 음, 가해 학생이 부인하고 있다면 어떻게 대응해야 될까? 아, 요게 이제, 음, 오늘의 주제에 대한 이제 뭐 대답인데, 어, 보시면 가해 학생이 따돌림을 부인하고 있다면, 어, 피해 학생은, 음, 제가 아까 말씀드렸듯이 따돌림 같은 경우는 어, 내가 따돌림을 당하고 있는데 이를 입증할 수 있는 게 좀 쉽지 않은 경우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좀 여러 간접적인 자료, 음, 직접적인 자료가 있으면 좋은데 직접적인 자료가 쉽지 않으니까, 어, 확보하기 쉽지 않으니까 이제 간접적인 자료들을 통해서 따돌림을 입증하게 됩니다. 어, 즉 뭐 제가 뭐 이거 어, 예를 들어 놓은 겁니다. 예를 들어 놓은 거 보면은 이제 가해 학생과 주고받은, 음, 카카오톡 대화 내용, 뭐 카카오톡 대화 내용에 뭐 너 싫어, 뭐 친구들이랑 친구들한테 너랑 놀지 말라고 했어, 뭐 이런 내용이 있을 수 있습니다. 예, 그럼 이제 그런 내용들. 그 다음에 이제 가해 학생이 카카오톡 단체방이나 페이스북 등에 피해 학생을 따돌리는 듯한 내용을 올린 게시글, 뭐 이제, 어, 단체 카톡방에 초대시켜 놓고 뭐 강퇴시키거나, 요즘 뭐 그런 거 많다고 하죠. 음, 그리고 이제 초대시켜 놓고 그 한 명에 대해서 집단적으로 욕을 하거나 뭐 이제 그런 경우를 말하는 겁니다. 예, 그런 거를 말하는 거고, 그 다음에 이제 주변 학생들의 진술, 뭐 여기까지는 좀 객관적인 게 뭐 확보돼 있는 경우가 뭐, 뭐 캡처나 이런 걸 하면 되니까 객관적으로 확보가 되는데, 어, 요거 같은 경우는 좀 뭐 주변에서 이제 그런 따돌림을 목격하거나 이런 진술이 좀 필요하기 때문에, 예, 그런 거를 좀 받아두는 게 좋습니다. 예, 그래서 요런 객관적인 자료를 바탕으로, 음, 그럼 객관적인 자료만 준비하면 되냐? 아, 그렇진 않습니다. 예, 모든 뭐 학교 폭력뿐만 아니라 모든 이제 법률 절차에서는, 어, 객관적인 자료뿐만 아니라 그거를 이제 어떻게 주장, 그러니까 뭐 어떤 취지로 음, 그러한 자료를 제출했는지, 아니면 어떤 취지, 뭐를 입증하기 위해서 그러한 자료를 제출했는지를 좀 법률적인 관점에서 그런 주장을 해야 됩니다. 즉, 뭐 앞에, 앞에서 말씀드린 이런 자료를 바탕으로 어떻게 주장을 해야 되냐면, 음, 뭐 가해 학생이, 예, 그러니까 가해 관련 학생이, 예, 친구들을 주도하여, 예, 친구들로 하여금 피해 학생과 놀지 못하도록 하였다는 점, 뭐 가령 그런 겁니다. 어, 가해 학생 같은 경우는 이제 어떤 친구들 무리에서 이제, 어, 리더 같은, 음, 역할을 하는 가해 학, 가해 관련 학생들이 보통 따돌림에 휘, 좀 따돌림을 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자기가 그 리더 같은 역할을 하는데 자기가 마음에 안 드, 마음에 들지 않는 학생이 있다. 아, 그럼 이제 다른 학생들을 주도해가지고 이제 말 그대로 따돌림을 하는 겁니다. 그때, 어, 다른 친구들을 이제 동조하게 만드는 겁니다. 어, 너 쟤랑 놀면은 음, 나랑 나는 너랑 안 놀 거야. 뭐 이런 식으로 이제 하다 보면 친구들도 어쩔 수 없이 이제 같이 이제 동조를 하게 되는데, 이제 그런 그런 겁니다. 그런 거를 이제 주장하는 겁니다. 그런 걸 주장하는 거고, 그 다음에 어, 가해 학생 같은 경우 이제 피해 학생을 마주치면 아무런 이유 없이 뭐 욕설을 하고 <clears throat> 욕설을 하거나 이제 아니면 피해 학생에게 뭐 되게 나 너 싫어, 뭐 너 친구들이랑 못 놀게 할 거야, 뭐 이런 이제 지속적으로 카톡을 보내는 경우가 있습니다. 예, 이런 거를 어, 좀 적극적으로 주장을 해야 되고, 그 다음에 이제 요즘에 좀 이슈가 되고 많이 되는 건데, 코로나로 인해서 즉 이제 가해 학생, 가해 학생은 가해 학생이 이제 인스타그램이나 플라-, 페이스북 등에 어, 피해 학생을 특정해 가지고 이제 모욕적이고 명예훼손적인 내용을 글을 올리는 겁니다. 글을 올려놓고 그 밑에 이제 어, 주변 친구들이나 아니면은 이제 뭐 모르는 사람들이 와서 이제 댓글을 달게 만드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 어, 말 그대로 이제 인터넷상에서 아예 고립을 시키는 거죠. 예, 고립을 시키는 거고, 예, 그래서 이제 이렇게 했다는 점. 그 다음에 이제, 어, 이거는 이제 여기 주변 학생들의 진술과 연결되는 주장인데, 뭐 같은 반 학생들은 어, 가해 학생이 피해 학생을 따돌리는 것처럼 보였다, 아니면 따돌리는 것을 봤다, 뭐 이렇게 이제 진술했다는 점, 이런 거를 좀 적극적으로 어필해야 됩니다. 그래서 이제 가해 학생이 따돌림을 했다는 것을 적극적으로 좀 주장을 해야 됩니다. 음. 그런데 제가 앞서 말씀드렸듯이, 그리고 이제 뭐 보시면 아시겠지만 따돌림이라는 개념 자체가 되게 애매하고 포괄적으로 규정되어 있기 때문에 이거를 입증하는 데는 정말 좀 어려운 면이 있습니다. 이거를 입증하는 데는 어려운 면이 있기 때문에 음, 좀 적극적으로 어, 제가 적극적으로 대응하는 이유는 뭐냐면, 피해 학생 같은 경우는 따돌림 굉장히 크게 다가옵니다. 크게 다가오는데 가해 학생은 아무렇지도 않게 느껴지고, 그리고 그걸 입증할 수 있는 자료가 없어서 피해 학생 같은 경우는 계속 당해야 됩니다. 예. 그렇기 때문에 좀 적극적으로 대응하라는 겁니다. 적극적으로 대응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리고 따돌림을 인지했으면 우선은 어 제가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음 자녀들이나 아니면 지금 이제 뭐 이거를 듣고 있는 학생들이 있을 수 있는데, 이런 자료들을 미리미리 또 확보해 놔야 됩니다. 확보해 놓고 어 좀 하는 게 필요합니다. 이거 좀 제가 왜 강조해서 말씀드리냐면, 따돌림 같은 경우, 그리고 요즘 학생들 같은 경우 뭐 그냥 옛날이랑 좀 다르게 되게 영리합니다. 영리하고 그 다음에 이제 뭐 아무래도 이렇게 유튜브나 뭐 이렇게 책이나 뭐 이런 거를 많이 접하기 때문에 뭐 어른에 준해서 이제 그 판단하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뭐 이런 따돌림을 하는 경우에도 이제 자기가 어 문제가 될 것 같은 경우는 이제 흔적을 안 남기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런 거를 입증할 수 있는 자료들을 좀 확보하는 게 좋습니다. 예, 그러니까 그거를 이제 좀 적극적으로 대응해야 된다는 부분입니다.
어, 그래서 뭐 이거는 뭐 결론을 내리자면은, 어, 음, 제가 뭐 좀 전에 간략하게 내리긴 했는데, 음, 따돌림 같은 경우는 피해 학생에게 엄청난 정신적 고통을 줍니다. 예. 근데 제가 계속 말씀드렸듯이 이를 입증할 수 있는 객관적인 자료가 확보하기가 쉽지 않습니다. 음. 즉, 뭐 학생들이 싫어한다, 이제 뭐 학생들이 단체로 따돌린다, 아니면 저 학생이 나를 싫어한다, 저 학생이 주도해서 한다 라고 이렇게 어림짐작을 하는 경우도 있고, 피해 학생 같은 경우는 이제 따돌림을 실질적으로 느끼게 되지만, 음, 그를 입증할 수 있는 게 쉽지 않습니다. 뭐 이렇게 어, 아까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객관적인 자료가 있으면 좋은데 객관적인 자료가 없는 경우도 있기 때문에 그런 거를 이제 좀 최대한 그런 거를 간접적으로라도 확보할 수 있는 자료를 에, 준비하는 게 좋습니다. 예, 그리고 특히나, 특히나 이제 따돌림, 가해 학생을, 가해 학생이 따돌림을 부인하는 경우에는 어, 피해 학생이 이제 모두 이런 걸 입증해야 됩니다. 뭐 학교는 수사기관이 아니기 때문에 학교에서 이 모든 거를 입증해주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 피해 관련이나 학생이나 어, 피해 관련 학생 부모님이 이런 거를 모두 다 입증해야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음, 최대한 관련 자료를 수집해서 어, 법률적인 관점에서 합리적으로 주장을 해야지 이제 원하는 결과를 있습니다. 예, 그렇기 때문에 뭐 제가 뭐 말씀드리는 거는 이제 변호사 도움을 받을 수 있으시면 받으시면 좋고, 어, 만약에 받는 것보다는 혼자 대응하는 게 좀 더 편하신 분들은 어, 아까 제가 위에서 말씀드린 여러 자료들을 확보해 가지고 좀 적극적으로 주장을 해야지 이제 어, 따돌림이 성립이 되고, 음, 따돌림 성립과 더불어 이제 가해 학생들에게, 이제 가해 관련 학생들에게 이제 어떠한 적절한 조치가 내려지게 될 것입니다. 예. 예, 오늘은 뭐 따돌림을 당한 경우 이제 가해 학생이 부인하고 있는 경우 이제 피해 학생 같은 경우 어떻게 대응해야 되는지에 대해서 좀 알아봐, 알아보았는데, 예, 좀 뭐 간략하게나마 답변이 됐으면 좋겠습니다.